사람은 육체와 정신과 영혼으로 만들어진 하나님의 참으로 미묘한 창조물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서로 밀접한 관계가 있으면서도 서로 이 반발합니다. 이 세 가지의 관계를 정확하게 정하거나 달리 그것을 설명한다는 것은 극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사실상 육체적이고 심리적이고 영적인 것들 사이에 어떤 경계선이 마주치는 이러한 영역에 관해서는 참으로 무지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현실을 사는 우리 신앙인들의 그 체험의 부분에서 반드시 그 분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한번 풀어보고자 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행복을 추구합니다. 그러는 것이 마땅하지만 그것이 지나쳐서 말하자면 이런 상태, 이 좀 이 어려운 단어인데요. 유포리아, 유포리아라는 이런 상태. 이게 뭐냐면은 극도의 희열의 상태. 말하자면 행복감이죠. 행복감. 음. 극도의 희열의 상태에 빠지는 것은 참으로 어, 우리한테 큰 경종을 주는 그런 증상입니다. 이건 병의 일종이거든요. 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본인이 아프다는 것을 모르는 영적인 문둥병의 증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유사, 비슷한 말로 어, ecstatic이라는 마, 단어가 있는데요. 이게 에, 엑스타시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이 있죠. 엑스타시가 마약의 일종입니다. 이렇게 황홀한 상태, 황홀해하는 그런 마음 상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황홀한 상태, 이런 것들입니다. 어, 그러나 신약 성경의 모든 저자들이나 특히 사도 바울은 음, 자신한테 어떤 문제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뚜렷하게 명심하고 있는 그런 말씀을 많이 합니다. 어, 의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렇습니다. 어, 왜냐하면 신약 성경은 우리 자신을 충분히 살펴보고 우리 지금 서 있는 자신의 위치를 확인하라고 계속 충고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율법의 가치인데, 이 율법의 가, 율법이 주신, 율법을 주신 것은 이 율법을 사실은 인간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음, 생명의 감각이 있는 자리로 돌아왔잖아요. 예, 그 죽은 자리에서 생명의 감각이 있는 자리로 돌아온 자에게 우리의 육신, 이 육신이라는 것은 죄가 머무는 장소인가 동시에 혼, 자, 지정의, 이것을 육신이라고 합니다. 통틀어서 어, 이 육신 속에서 몰아내야 할 온갖 것과 부딪히는 그 아픔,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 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바깥으로 배출할 때에 그것과 부딪히는 그 아픔을 느껴야 하는 것이거든요. 그 처절한 아픔을 겪어야 하는 것이 신자들의 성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에, 사람이 스스로가 죄인이라는 것을 아는 것과 비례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거든요. 음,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위해서 무엇을 하거나 어떤 축복을 받는다 하기 이전에 먼저 이것을 확인하는 데 더 많이 집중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을 거치지 않고 해놓은 우리가 하는 일은 아무 사실은 쓸모가 없습니다. 음, 로마서 칠 장에 가시면 <clears throat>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읽어볼까요? 우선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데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는 것은 율법이 주어졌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지 않는다면은 율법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다는, 말하자면 신자와 불신자 모두에게 다 해당될 수 있는, 이건 가상적인 묘사입니다. 특별히 이제 신자에게 한다고 우리가 일차적으로 이해하셔도 됩니다만은 사실은 신자와 불신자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임, 가상적 묘사입니다. 인간이 처한 입장이 얼마나 절망스러운가 생각하면 할수록 우리에게 허락된 구원이 얼마나 놀랍고 유일한, 유일한 방법인가 하는 감사가 뒤따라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오 절에 나와 있죠. 그러고 난 다음에 누가 이 사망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해놓고 난 다음에 바로 이십오 절에 돌연한 찬송이 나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 두 가지가 비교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처한 입장을 제대로 인식할 때야만이 이 돌연한 찬미가 나올 수밖에 없는 우리 신자 모두의 공통된 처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화나 영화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대목은 구원 자체를 논하는 것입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라는 것은 율법 아래에만 버려져 있다면 어떤 꼴이 될 것인가를 묘사한 것인데, 그러나 신자는 결단코 공고한 자리에 머물지 않는다는 역설적 표현이 포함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율법을 가지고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어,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함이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로마서 팔 장 삼 절 사 절에도 이어서 그 뒤에 나오는데요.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신답니다. 그래서 그 영을 따라, 음, 율법 반대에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서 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에 또 나오지요. 우리가 알거니와 이 율법을 주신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알거니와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다. 음. 온 세상으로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다. 이렇게 결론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그러나 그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의 법. 그러니까 율법과 반대되는 믿음의 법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그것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이렇게 결론 짓고 있습니다. 음. 음, 우리가 율법 아래 있다는 것은 그 내게, 내, 율법 아래 있다는 것은 그 모든 법을 내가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킬 수가 없습니다. 나 혼자 하는 것을 율법 아래 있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제는 우리 모두가 그 율법의 방법이 아니라 율법의 요구를 이루는 방법, 다시 말해서 십자가 믿음의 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 반드시 이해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의 법이라는 것은 로마서 삼 장 삼십일 절에 나와 있다시피 그런즉 우리가 믿음의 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폐하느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율법은 참으로 선한 것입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거룩하게 하며 선하며 의로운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의 목적이요 완성을 향하는 그 모든 것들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은 그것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네, 두 가지 국면을 반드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율법은 그 목표를 가르쳐주긴 하지만 거기서 이르게 하는 것은 율법이 아니고 믿음의 법으로만이 그렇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왜 이 말씀이 이렇게 중요하냐 하면, 우리가 이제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까딱하면 무율법주의로 갈 위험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아무 고통이나 문제 없이 구원받았다는 사실 하나를 아주 즐거워하고 모두 평화롭고 즐거워하는 모든 것이 잘 되어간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그건 참으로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가 참으로 평화롭고 기뻐하고 말하자면 참된 확신을 가진 자는 결코 마음이 편할 수가 없어요. 사도 바울보다 더 구원의 확신을 가진 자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항상 마음이 편치 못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 구 절 볼까요? 여기 나오지요. 아까 로마서 칠 장에 고백한 것과 똑같은 말씀이 나오는데요. 팔 절 구 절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 구 절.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았답니다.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참되고 진정한 확신을 가진 그리스도인은 결코 마음이 편할 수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 심령이 가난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바로 진정한 신자입니다. 거짓과 구별되는 참은 언제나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으로 가득 찹니다. 이 아까 돌연한 찬송이 나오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참으로 나 같은 사람이 구원을 받다니 참으로 놀랍다. 어찌하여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나를 찾아오셨다는 말인가라는 그런 경외감이 솟아나는 것이 당연한 신자의 심령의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특별히 고린도서 십오 장 팔 절 구 절에도 그렇게 말하지요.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자, 지극히 작은 자라. 내가 과거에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받기에 감당치 못할 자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 만약 우리가 아, 마음이 평안하고 기쁨이 충만한 인식 가운데서 현재 나의 상태에 대해서 깜짝 놀라는 마음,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을 다시 근본부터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있는 그 겸손이라는 것은 성도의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이 기쁨 가운데서 이 겸손이라는 것은 자아도취, 자기만족 그런 것이 아니고 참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이 자아만족에 빠지는 이 행복감이라든가 이런 깊은 어떤 희열 같은 것은 따지고 보면 마귀가 주는 무서운 시험일 수가 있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미요. 이것은 참으로 언제나 참 그리스도인의 특징입니다. 즉 참 그리스도인은 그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않는 법입니다. 만족하지 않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나오지요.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형제들아, 나는 내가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시면 <clears throat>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하, 부름의 삶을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이미 내가 이루었다 함도 아니요 얻었다 함도 아니다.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지금 쫓아가노라. 그, 그 갈망, 채워지지 않는 갈망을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믿음의 법으로 말미암아 입으로 계속 전진하는 우리 모든 형제자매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